나는 지금 현재 연산동 역사에 와 있습니다. 연산동 여기 옛날에 아라비안 나이트 있어가지고 두 번 갔었는데 아라비안 나이트 없어졌다는 소문 들었습니다. 소문으로 들었고 가보진 않았어요. 그리고 오늘 연산동이를 둘러보니까 그 노래 주점이랑 그 노래방 같은 거 이런 거랑 가라오케 그리고 음식점이 아주 많더군요. 그리고 다른 동네랑 좀 구별되는 게 그 여성 전용 그러니까 호바가 있다는 게 좀 독특했어요. 다른 동네에는 호바는 잘 없는데 이 동네는 호바도 있더라고. 아까 지나오면서 호바 두 개나 봤어요. 아, 그리고 여기 또 모텔이 억수 많더라고요. 다른 동네보다도 모텔이 유난히 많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병원도 많고 뭐 기본적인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는 동네인 것 같아. 다른 동네에 비해서 인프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. 물론 뭐 센텀이나 해운대에 비하면 많이 후달리지만 그 유흥업소 좀 구경하려고 왔는데 그 연산동 아라비안 나이트 없어지고 나서 좀 많이 죽었는가, 유흥이 많이 죽었는가 별로 볼 게 없어서 이 정도로 마칠게요.